이? 왜 불안해? 그 눈을 떠. Hi 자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Imfact의 이재한입니다. 여기 조명이 너무 누리끼리 하네. 이게 저희 안녕. 안녕. 반가워. 누가 왔는지 출석 체크 좀 해볼까? 누가 왔을까? 미코 유비 음악바보 토모의 덕구. 이지한은 왜 그렇게 뭐 거지라고 나한테? 뭐야? 두비즈 프리. 두비즈 프리. 안녕. 어우, 나 잔카춘님 오셨고요. 나내 같아. 이건 라이언 하트인데. 그 눈을 여러분, 아 귀여운 거지. 미안합니다. 잠시만요. 나에게 1분만 할애해주세요. 더 늦으면 안 돼. 그 눈을 떠 지옥 같은 거짓과 눈 속에 저녁을 무너뜨려 잠든 자유먼 거짓을 꿰뚫어봐. 이거 되나? 노래가 나오나? 노래가 안 나온다. 좀만 기다려봐. 아니 그냥 나 심심하면 노래나 틀어보게요. 어깨 동무까진 괜찮아. 그치만 손 긋는 것 조금 위험해. 그냥 소통방송 해봅시다. 아, 이 뒤 빛 너무 거슬리네. 저 불 꺼볼까요? 이게 빛이 너무 거슬려. 이러면 너무 어둡나? 그대로인데? 뭐가 문제인 거지?
좋아, 난 이렇게 방송하겠어. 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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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껐어. 끄다, 끄다. 내 뒤통수 치우면 여러분들 다 이거 눈 지금 안구 그 뭐지? 안구에 빛이 번쩍번쩍. 여러분들이 저에게 저 말 안 될 때마다 이렇게 아시겠어? 아시겠어요? 아심? 알겠느냐? 그래, 후광이야, 후광. 슈퍼문이요. 팬 못 봤는데 저희 카페에 저희 이프분 중에 한 분이 찍어서 올려주셨습니다. 바로 소원 탁 빌어 부르. 예, 잘 지냈습니다. 잘 지냈습니다. 오늘 운동하고 왔지요. 운동. 오늘 요즘에 저 운동 엄청 열심히 하고 있어가지고 또 저희 운동 봐주시는 형이 엄청 애정을 가지고 봐주고 있어가지고 몸이 많이 자라고 있어요. 왜 끊기지? 와이파이도 아님. 나 지금 내 그거 쓰고 있는데 3G 아니 내 거 LTE 쓰고 있는데 왜 끊기는 거야? 열받네. 끊기지 마라. 안 돼요. 안 돼. 보여줄 수 없어. 나중에 컴백 때 보여드릴게요. 아직은 한 70% 완공됐고요. 30%가 다 채워져야 할 수 있어요. 미안합니다. 정말 미안하게 생각해. 제가 혹시 컴백해서 이제 그때 나 5G 맞거든요? 나 5G예요, 5G. 에? 여러분 저 뭐, 아, 4G구나. 4G다. 미안해요. 아, 여기가 지금 녹음실인데 녹음실이 좀 이렇게 회사 안쪽에 있으니까 전파가 잘 안 터지는 듯해. 듯해. 오늘의 아, 또 연결이 왜 이렇게 껐다 다시 킬까요? 그러지 말까? 여러분들은 뭐 했어요? 저녁 오늘은 제가 닭가슴살밖에 안 먹었어요. 여러분, 방송에서 상탈하면은 잡혀갈 수도 있어요.
죽어도 얼죽아죠. 방 청소 중! 방 청소 구석구석 잘하셔야 합니다. 특히 모서리 쪽에 먼지가 많으니까 여러분들께서 구석구석 잘 이렇게 구석구석 해가지고 해가지고 깨끗하게 하세요. 오늘 불금 보냈어요. 불금 이거 근육이 지금 불끈불끈하게 보냈어요. 그래도 여러분이랑 이렇게 V앱 하니까 좋다. 좋다. 사실 얼죽아는 아니고 얼죽콜? 저는 콜드브루를 좋아해요. 숙제를 하고 있으셨군요. 숙제를 한 시간만 잠시 이렇게 미루고 가세요. 지금 나랑 시간이야. 내 시간이와 너와 나의 시간이라고. 어? 정말 너무하시네. 젖은 머리죠. 잠깐 연습을 했었어가지고 땀이 조금 났어요. 왜 끊기는 거야? 네, 오늘 또 라이브 1시간, 아니, 라이브 V앱 1시간 정도 생각하고 있어요. 기분 좋으면 내일 아침까지 하지 그냥. 불금 지우기. 여러분들의 불금 지우기. 불금 삭제 머신. 입시 화이팅! 입시 아자! 입시 다. 콜드브루 말고 뭐 좋아하냐고요? 콜드브루 말고 내가 뭐 좋아하지? 저는 유산균 음료 좋아해요. 뭐 요구르트, 헬리코박터 그거 아닌데. 아무튼 유산균. 모든 면역력은 장에서부터 나온대요. 여러분들 몸에 안 좋은 거 그런 거 먹지 마시고 목마르면 유산균을 드세요. 나도 당황했어. 왜 이게 콧구멍으로 들어가는 거야. 그 눈을 떠.
오빠 덕에 퇴근길이 즐겁느냐? 그러느냐? 그럼 다행이다. 유산균이 왜 세균수비예요? 유산균 무시하지 마삼. 그럼 유산균 마상 받아요. 안 돼요. 밖에 나가면 저희가 지금 다른 분들도 회사에 계시잖아요. 그분들도 초상권이란 게 있으니까 그분들 좀 보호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지 않겠? 무시란 말이에요. 아, 왜 이렇게 끊기는겨? 아, 정말 스트레스 받네. 아니, 난 지금 LTE를 지금 쓰고 있는데 이거 왜 이러는겨? 회사 와이파이 여기 요거 녹음실 와이파이 안 될 텐데. 자, <clears throat> 대박 끊겨? 아, 잠깐만. 왜 이러는 거야? 이제 안 끊길 거야. 잠깐만 기다려봐. 이제 안 끊길 거야. 아유, 확. 지금 잘 나와요? 뭐야, 오늘 라이브 날 열받게 하고 있어. 그지, 안 끊기지? 역시. 이거 끊긴다, 끊긴다. 아니, 두 번만 더 끊기면 내가 다시 킬게요. 또 끊겼어. 안 되겠어. 제가 이걸 해결하고 다시 올게요. 기다려. 5분 안에 온다. 나 5분 안에 오니까 기다리세요. 5분. 아시겠음? 길을 지옥 같아.